제주에 있는 친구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. 자기 집도 이래서 한번 와서 봐달라고. 또 제주에 사는 와이프 친한 동생은 자기 엄마 집에서 씻다가 갑자기 옆에 벽이 무너져 내렸다고 사진 보내주더라고요. 너무 아찔하죠. 잘못했으면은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다고 하더라고요. 보시면은 여기저기 또 저기도 정말 흔한 풍경이 되어버렸어요. 자, 그래서 전체 철거를 결정하고 이왕 철거하는 김에 옆에 있던 주방 타일까지 과감하게 밀어버렸습니다. 기존 샤시 쪽 타일이 샤시랑 면이 단차가 없었거든요. 타일 덧방을 하게 되면 타일이 샤시보다 최소 15mm 앞으로 나와서 재료 분리대를 껴주어야 하는데 미관상 너무 안 예쁠 게 뻔하니까 몸은 고되지만 이 모든 땀이 제주에서 최고의 공간을 만들기 위한 진심이라고 믿습니다. 자, 그럼 제주분들은 집에 가서 화장실 타일 한번 보고 두들겨 보세요.